이 희망사항이라고 하는 노래가 이 변진섭 씨 2집의 11번째 트랙으로 11번째 곡으로 이렇게 수록이 됐는데 이 노래에 대한 비하인드가 조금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원래는 변진섭 씨가 2집 앨범을 10번 곡까지 이렇게 딱 완료를 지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10 하면은 완전수이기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1번 트랙부터 10번째 트랙까지 넣으면 딱 이렇게 완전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이 변진섭 씨에게 가장 인기 있는 곡이 된 노래가 11번째로 들어간 희망사항이라는 노래죠. 분명히 이 변진섭 씨가 2집까지 10번째 트랙까지 곡 녹화를 완전히 다 끝냈고 곧 2집 앨범을 출시하기에 앞섰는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어떤 여고생이 고3 학생인데 이 학생이 희망사항이라고 하는 노래를 자기가 작사 작곡을 해가지고 변진섭 씨를 찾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clears throat> 변진섭 씨가 노래를 딱 들어보니까 자기 스타일과 맞지는 않지만 혹시나 자기가 불러보면 자기의 음악 세계가 넓어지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대부분 자기는 이제 슬픈 발라드가 주를 이뤘으니까 이 노래 내가 희망사항이란 노래를 부르면은 가수로서의 생명력이 좀 늘 수도 있겠고 또 노래 자체가 너무 참신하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를 넣고 싶은데 이미 2집 앨범이 끝났고 이제 앨범을 내기 직전에 나와 있으니까 여고생한테 미안한데 학생아, 내가 이 노래를 다음 앨범에다가 수록시켜 줄 테니까 좀 기다려 줄래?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워낙 인기 가수니까 그냥 이 유명한 작곡가의 노래도 아니고 고3 여학생의 작곡한 노래를 다음 앨범에 넣어도 괜찮잖아요. 근데 이 고3 여학생이 자기가 작곡한 노래에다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이 노래 들고 제가 이문세 아저씨한테 갈게요. 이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일반인이 작곡한 노래 같지만 노래가 너무 괜찮았고 내가 불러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변진섭 씨가 들어서 고민 고민 끝에 2집 앨범을 조금 더 출시를 미룬 다음에 10번째 곡까지 완료를 했지만 11번째 곡으로 이 희망사항이라는 노래를 넣어가지고 가요 톱10에서 5주 동안 1위를 연달아서 해버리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인기와 수익을 변진섭 씨에게 가져다 줬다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이 희망사항이라고 하는 노래를 작사 작곡한 고3 학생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노영심이라고 하는 요 나중에 유명한 지금도 여러 드라마나 이제 영화 같은데 음악 감독을 하고 있는 노영심이라고 하는 이 작곡가이자 작사가였다는 것이죠. 참 고3 여학생이 맹랑하죠, 그죠? 오빠가 내 노래 안 넣어주면 저는 이제 이문세 아저씨 찾아갈게요. 이 정도로 맹랑한 아가씨가 자기 노래에다가 자신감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신앙에 대한 자신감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천지를 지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우리 낙원교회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겠지만 이 신앙을 철학적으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 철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실제로 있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앙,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단순히 철학이냐 사상 혹은 그냥 생각의 기억 너머의 옛 추억으로 남겨져 있는 신앙이라면 우리에게 이 신앙은 우리가 21세기를 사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과연 내가 믿는 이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얼마나 자신감과 패기를 갖고 있느냐. 만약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기독교 신앙이 언제든지 무너지기 쉽고 내가 언제든지 가족들과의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 주일 성수는 언제든지 제낄 수 있는 그런 신앙이라고 한다면 과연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나의 믿음을 놓고 아, 너는 이제 이 땅에서 천국 가기 좋은 믿음이다라고 우리를 불러주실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을 진지하게 해볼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잠언 22장 1절 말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은요, 과거의 추억 속의 신앙이 아닙니다. 과거의 첫사랑으로만 묻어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 잠언 22장 1절 말씀은 이 잠언 말씀을 누가 썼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이 사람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다. 그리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명예와 은총은 뭘 얘기할까요? 세상의 명예와 은총을 얘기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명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한 은총을 택할 것이다 라고 이 잠언 말씀을 쓴 기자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의 은과 금보다 예수를 택할 패기가 있으신가요? 노영심 씨가 자기 노래에 대한 용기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인기 있는 변진섭 씨가 내 노래를 안 받아줘? 그럼 내가 이문세 오빠한테 갈게 라고 말할 수 있는 패기처럼 우리도 내가 믿는 이 신앙에 대해서 얼마나 자신감과 용기와 신념을 갖고 있는가, 우리는 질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어지는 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때로는 우리는요, 세상살이를 하다 보면 나보다 돈 좀 많은 사람, 나보다 명예를 많이 누리는 사람, 나보다 권력 있는 사람 앞에 기가 죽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2절 말씀은 굉장히 모호한 말씀 같아 보이지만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구체적이고 가장 명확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지금 네가 두려워하는 그 부요한 자를 누가 지었느냐? 그 사람이 잘나서 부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었다는 거예요.
그 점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신앙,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이 믿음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강력한 힘을 구가하는가를 한번 면밀히 따져보아야 할 그런 2024년 중반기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재미있는 것은 세계를 어떻게 지었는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히브리서 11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세상을요, 믿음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든 세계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삶의 동력은 돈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확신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 믿음 없이 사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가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원리, 이 세상에 창조된 삶의 가치를 우리가 모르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왜냐? 이 세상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계가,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보다 믿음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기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자기가 아는 일에 대한 확신이 없잖아요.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순식간에 끝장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믿고자 하는 가치에 생명을 걸고 내가 믿고자 하는 신념에 내 모든 것을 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히브리서 11장 6장 이어지는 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잘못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은요, 아버지 믿음이 몇 대 손이다, 이게 중요한 게, 이거는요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개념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믿음은요, 교회를 오래 다녀도 믿음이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녀도요 믿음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두 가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삶의 선택 가운데 하나님이 고려 안 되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교회를 100년, 수천 년을 다녀도요, 하나님이 고려되지 않는 신앙이 있을 수 있다니까요. 돈을 위해서 선택하고, 힘 있는 자에게는 옷매기 주고 힘 없는 자에게는 갑질하고, 이럴 수 있다니까요. 사람이 그럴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하면서도요. 그리고 또 반대는 뭡니까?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
여러분, 주일 성수하셔야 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셔야 됩니다. 이것은 생명입니다. 여러분, 이 주일을 지키는 삶의 목적과 방향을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삽니다. 여러분, 작은 가치 하나 우리가 언제든지 타협 가능하면 우리의 신앙은 무너지기가 쉬운 것이에요. 예전에 우리나라에 이제 기독교가 흥왕할 때가 있는데 다음 세대를 잃어버린 이유 가운데 뭘 꼽았냐면, 이제 고3 애들이 이제 나라 온 전국이 이제 교회가 늘어나기 시작하고 교회 문만 열면 젊은 애들이 많이 왔죠. 그래서 이제 교회가 어떻게 됐냐면은 고3 애들이 고3이 되면 이제 교회에서 일을 안 시키는 거예요. 왜 니는 이제 대학교 가야 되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근데 실제로 저도 그런 세월을 보냈습니다만은 집에 가서 공부한다고 공부 안 하는 애가 더 잘하고 공부 잘하는 애가 공부 못하는 일은 없습니다. 자기 관리는 자기 실력에 달렸죠. 근데 그걸 모르고 이제 고3 애들한테는 이제 일종의 문을 열어준 거예요. 그래서 야, 고3이니까 그냥 좀 놀아도 된다. 그 고3이니까 임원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을 쉬게 돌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게 어떤 역사가 나타났냐면 이제 20살이 넘으면서 교회로 애들이 안 돌아오는 거예요. 다음 세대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20대 애들이 복음화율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대학교 때에 3% 4%입니다. 대학교에 조사를 해보니까 내 교회 다닌다고 설문조사하는 애들이 정확하게 3.6%였습니다. 그게 벌써 4년 전, 5년 전 얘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이요, 작은 부분에 문을 열어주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제가 어느 순간 제가 이렇게 있는데 가끔 이제 술이 땡기는 거예요. 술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자는데 술을 여태까지 먹어본 적은 없는데 예를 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밤에 목이 자꾸 타고 여름철에 시원한 뭐 소주 한 잔 땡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도분들 몰래 제가 이제 술집에 가는 거죠. 그래서 하필 토요일 날 주말 저녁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주일날 뭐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주일날 저녁에 홀짝하고 집에 온 거예요. 아침에 티도 안 나죠. 뭐 한 잔 하고 왔는데. 그래서 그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혼이 망가지는 어느 순간 목사님이 지나갔는데 술 냄새가 나네. 그 일이 벌어지는 거죠. 여러분, 신앙은요, 우리가 타협해야 될 가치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국 기독교 역사상 가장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역사가 뭐였냐면 신사참배한 겁니다. 목사님들이 자기 어느 순간 일본 신사 앞에 가서 고개 한 번만 까딱하면 괜찮겠지, 성도들이 눈 감아 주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기독교 역사가 100년이 넘도록 소리소리 지르고 있는 것이 신사참배에 대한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신사참배한 목사님들의 명단이 아직도 기독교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평생의 수치고 평생의 낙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명책에 이름만 기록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했는가 아닌가가 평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고자 하는 가치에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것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단 한 번 괜찮겠지가 아닙니다. 저는 뭐 미스터 트롯 이런 걸 잘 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는데, 최근에 김호중 씨가 이제 운전하다가 비싼 차를 몰고 한번 박았죠. 술 몇 잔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4차까지 달렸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4차 자기가 운전 한번 했다가 차를 심하게 박았는데, 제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 왜 김호중 씨가 처신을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형편없게 했을까? 한번 받고 매니저가 하면은 괜찮을 줄 알았던 거예요. 아, 괜찮겠지. 이 사람이 보니까요, 재밌더라고요. 무대 행사에서 마이크 잡고 노래 한번 부르면 4천만 원을 주더라고요. 근데 1년 동안 지금 스케줄이 꽉 차 있어요. 그러면 이 양반이 도대체 돈을 <laughs> 얼마나 벌까? 물론 기획사에서 떼가고 뭐 행사비로 떼가고 매니저나 스타일리스트 준다 하더라도 돈이 천정부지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워낙 많으니까 이 사람이 차 한번 음주하고 차를 한번 박아도 괜찮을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매니저한테 야야, 좀 이렇게 나 대신해서 이렇게 좀 넘어가주라. 네가 덮어시려 해라. 왜 나는 지금 한 번 무대에서 노래 한 번 해도 4천만 원 주니까 나 감옥에 들어가면 큰일 난다. 회사가 안 돌아간다. 해서 괜찮을 줄 알았단 말이죠. 근데 뚜껑이 열려지기 시작하고 CCTV가 열려지기 시작하니까 실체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숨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은연중에 하는 모든 거 하나님이 보고 있어요. 사람은 숨길 수 있어요. 담임 목사는 숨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안 되게 하는 데는요, 제가 여러분들의 말이 어떻게 하든 설교를 어떻게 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에 맞게 역사하고 계신다니까요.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게 사는 길이거든요. 여러분들, 저 앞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변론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요, 제가 늘 말씀드려요. 저는 주일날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앉아만 계셔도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내려가서 한 분 한 분 안아주면 미쳤다 할까 봐 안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중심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자라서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게끔 여러분들이 이끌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이는 면에서만 낙원교회 성도로 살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나의 홀로 된 골방에서도 여러분들이 낙원교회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시편 46편 1절과 3절은 1절부터 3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시편 46편 1절부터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선택하시는 분에게는 이런 시편 46편 1절부터 3절까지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답니까? 2절에 보시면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여러분들이요 바다 가운데 빠져도 하나님이 건져주신다니까요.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소위 말하는 쓰나미가 일어나든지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린다. 여러분, 바닷물이 범람했는데 산이 흔들린다는 것은 이것은 거의 노아 홍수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 46편을 쓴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건져주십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십시오. 산이 흔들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삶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는 시편 27편 1절 말씀을 사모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러분, 예수 믿는데 이제 사람 두려워하실까요? 이 말씀 앞에서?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 믿는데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 물질 많은 사람 앞에서 옷매 기주고 하시겠습니까? 안 하셔야 되죠. 그죠? 여러분들의 삶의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이 등불처럼 빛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예수의 이름 하나만으로도 패기를 가져도 괜찮을까요? 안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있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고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죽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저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제가 어릴 때, 제가 아주 조그만 할 때 유치원도 가기 전에 동네 폐가, 옛날에는 참 폐가가 이렇게 많이 있었잖아요. 동네에 보면 짓다가 만 건물, 그리고 이사 가가지고 오기 전에 막 아주 황폐한 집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어릴 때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애들한테 불러다가 야, 폐가 한번 가자. 밤 9시에 모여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대요. 좀 동네에서 대장질을 좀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가지고 폐가에 간 거예요. 뭐 거기 귀신 나온다, 뭐가 움직인다, 뭐 기둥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한다는 온갖 소문이 있었는데 역사가 안 나타나더라고요. 네.
여러분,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우리 옛날에, 요즘은 그런 일이 없습니다만은 옛날에 초등학교에 가면 뭐 이순신 장군 동상이 왼쪽으로 움직인다, 해가 지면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더라, 거북선이 움직인다, 이런 괴담들 많았잖아요. 아닙니다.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마음으로 가면 어떤 일이든지 나타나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수요예배 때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파묘를 봤거든요. 파묘라는 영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영적인 세계가 장난인가요? 무덤을 여기 가서 저기가 옮겼다고 자식이 3대가 죽던 게 안 죽습니까? 아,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런 엉터리 일은 없습니다. 귀신의 장난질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거지 마귀는 생사화복에 어떤 영향력도 끼치지 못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야 사는 거죠. 무슨 아버지, 할아버지 무덤을 여기 가서 저기 옮겼다고 무슨 귀신이 떠나간다? 아니요. 떠나간 척하죠. 그 일 때문에 귀신이 더 점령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태국의 산족 선교를 가니까 손가락 마디마다요, 귀신 들어오지 말라고 끈을 묶어놔요. 마디마다, 신체 마디마다, 마디마다요, 귀신이 몸을 통해서 들어올까봐 이 모든 것들을 묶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안 온대요. 그래서 제가 먼저 끈을 묶은 상태에서 기도했어요. 그때 목사님과 함께 가가지고 기도해가지고 예수 믿는 복음을 선포하고 시인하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한 게 뭔지 아십니까? 가위 가져오라는 거예요. 가위 가져와서 모든 마디에 있는 끈들을 전부 잘랐어요. 왜? 이 심령의 주인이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면 귀신이 틈타고 싶어도 못 틈탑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떤 신이 감히 하나님께 대적합니까? 여러분, 거라사 지방에 있는 광인의 그 말씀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 귀신이, 군대 귀신이 들어왔어요. 귀신 한두 마리가 아니라 수천 마리가 들어왔거든요. 사람들이 당해낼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귀신이 완전히 미쳐가지고 저 무덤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뭘 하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이 배를 타고 거라사 지방에 당도를 했는데 무덤에 숨어있던 얘가 뛰쳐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슬라이딩을 쫙 하면서 무릎을 꿇어요. 주여, 나를 떠나달라고. 이 땅에서 좀 떠나달라고. 너무 괴롭다고. 예수님이 뭐 무슨 마이를 벗어다가 때려 팬 것도 아니고 안수기도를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땅에 폴짝 내렸어요. 폴짝 내렸는데 마귀는 두려워서 벌벌 떠는 거예요. 수천 마리 들린 귀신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 나가십시오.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무당, 세상 드라마에 어떤 어디 가면 귀신이 있다, 동쪽을 바라봐라, 무슨 서쪽에 가면은 물을 피해라, 뭐 산을 조심해라, 전부 엉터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어떤 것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여러분 유명하다고 하는 점쟁이들이 있잖아요. 간혹 하나도 안 맞는 것도 많이 봅니다.
1000번 10,000번 중에 한 번 맞아요. 엉터리입니다. 엉터리. 마귀에게 엮이지 마십시오. 쓸데없는 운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걸지 마십시오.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시는 분은 세상의 어떤 무당이나 잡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도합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41장 10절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줬는데 무슨 물에 들어가면 사고가 난답니까? 동쪽으로 가야만 귀인을 만납니까? 아니요. 서쪽, 남쪽, 북쪽으로 하나님이 귀인을 붙여주시기만 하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귀인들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누가 그렇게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한답니까? 요즘 한국의 공포영화가요, 전부 점치는 영화가 많아요. 무당 굿하는 영화가 많아요. 2017년도에 곡성이란 영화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은 옛날에는 무슨 프랑켄슈타인, 옛날에는 무슨 귀신, 뭐 총각귀신, 처녀귀신, 몽달귀신, 뭐 이런 것들이 잡신들이 옛날에는 그냥 여름철에 수박 한 거리, 수박 한 그릇도 거리도 안 나오는 것들이 막 나오다가 요즘은 무슨 무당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 복종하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의 삶을 감히 넘볼 수도 없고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있을 때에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올 줄 믿습니다. 가끔 여러분들 주변에 운세를 얘기하고 뭐 점 얘기하고 여러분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선 우리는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을 이유도 받을 가치도 없다는 것이죠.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결론의 말씀을 질문을 통해서 결론을 지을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손이 짧으신가? 라는 것이죠. 민수기 11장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어떤 기도의 응답을 받고 이 말씀이 성취되는지 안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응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신도 아니요, 어떤 신이라니요, 없습니다. 다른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습니까? 여러분, 이사야서 50장 3절 조금 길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아멘.
여러분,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했죠. 그죠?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게 되면 어떤 사람도, 어떤 헛개비 같은 신들도, 어떤 세상의 말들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온전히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 줄 아십니까? 사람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말할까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어떨지를 벌벌 떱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100%라고 하는 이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두려움을 통해서 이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도, 내 삶의 질병도, 내 인생에 막히는 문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철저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나 자신을 돌아볼 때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는 문제 때문에 기도해 보셨나요? 아니면 기도도 안 해보고 근심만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기도는 했는데 기도의 끈을 놓고 그냥 포기할 때가 너무 많았던 건 아닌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신음소리, 여러분들의 아픈 소리, 여러분들의 삶의 슬픔과 삶의 지독한 문제를 지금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전부입니다. 기도는 생명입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믿음 없는 기도하지 마십시오. 한풀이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냥 가슴만 치면서 우는 기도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 마음의 감정을 끊어버리시고 약속의 말씀 좀 주십시오. 아니면 내가 오늘 안 일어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약속의 말씀 주십시오. 내가 오늘 승부를 걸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면 응답은 안 되는 게 기적이죠. 역사가 안 나타나는 게 기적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리시기 바라고, 하나님께 모든 은총을 구하시기 바라고, 내 삶의 모든 순간마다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 삶 가운데, 내 현실 속에서 반드시 나타나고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